캠핑하는 나무늘보 슬룻 채널을 앞으로 이제 어떤 방향으로 어, 나아갈까, 요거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습니다. 구독자 천 명을 돌파를 했고요. 어, 채널 만들고 만든 지 일 년 반 가까이 되어가고, 올린 영상도 백 개가 넘어가고, 그러면 이제 새로운 아니면 뭐 더 좋은 방향을 이제 연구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어, 저희 채널에 올린, 저희가, 저희가 올린 영상들의 조회수라든가 아니면 이제, 어, 시청자, 구독자분들의 뭐 반응, 댓글 반응이라든가 이걸 봤을 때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이 듭니다. 음, 또 저희 가족들이 이제 이 캠핑을 그렇게 가고 싶어라 하지 않습니다. <laughs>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제 너무 자주 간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주에 한 번 줄였는데 이 주에 한 번씩 요새 최근 들어 한 몇 달 동안 가고 있거든요. 그것도 어, 뭐 크게 즐거워하진 않아요. 예. 어, 애들도 시큰둥, 아내도 시큰둥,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엊그저께 이제 주말에 캠핑을 갔다 왔는데, 어, 그때 느낀 게 그거였어요. 음, 아, 이건 아니다. 어. 그때도 이제 물놀이 갔다 왔거든요. 애들 위해서 계곡을 물놀이 갔다 왔는데, 뭐 물놀이만 좋아하지, 어, 이제 캠핑에 대한 이제 부정적 생각들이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어. 물놀이는 좋아. 근데 캠핑은 싫어. 이게 별개가 아닌데, 어, 캠핑을 너무 자주 가서 그런지 어쨌든 간에 그런 시각들이, 그런, 어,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차라리, 음, 캠핑을 혼자 다녀야겠다. 예. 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물론 이제 아이들이 아니면 와이프가 어, 이번 주에는 캠핑 갑시다. 아빠 이번 주에 캠핑 가고 싶어요. 이러면 당연히 가죠. 예. 근데 그렇지 않은 이상은 굳이 제가 아이들과 아내한테 이번 주에 가자라고는 하지 말아야겠다. 예, 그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좀 삐진 거죠. <laughs> 삐진 것도 있고, 어, 굳이 뭐 즐거워하지 않는데 아빠 강요해서 가는 느낌을 본인도 또 하고 있고 저도 그런 생각이 든다면 안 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가족 캠핑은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어, 그쵸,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어, 저 혼자 가는 캠핑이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 컨텐츠 내용인데요.
음, 제가 캠핑카가 있어, 있기 때문에 캠핑을 다니잖아요. 어, 남들은 쉽게 하지 못하는, 음, 이 조건을 제가 이 갖추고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이거를, 어, 최대한 활용을 해야겠죠. 예, 그래서 캠핑을 가서, 어, 캠핑 관련 말씀도 드리기도 하지만 그 외에, 어, 제가 사십 대 중반인데 뭐 제가 살아온 뭐 인생, 삶 그런 이야기라든가, 아니면 제가 나름 이제 사업을 십, 지금 한 오 년째 하고 있는데 뭐 사업 관련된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얘기로 하면서 풀어나가는 컨텐츠를 만들면 어떨까, 예, 그런, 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어, 이런 것들을 우리 이제 구독자나 시청자분들이, 어, 좋아할까? 그리고, 음, 캠핑이랑 어떻게 보면 다른 이제 내용인데, 카테고리가 다른 건데 요게 유튜브에 잘 맞을까? 이런 고민이 없지 않아 있긴 있지만, 음, 그래도 뭐 이제 새로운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캠핑을 하니까, 캠핑카를 끌고 다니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뭐 제가 사업을 하는 그런 주 얘기가 그런 게 되겠죠. 그랬을 때 이제 뭐, 어, 뭐 캠핑하는 뭐 차 사장? 음, 근데 차 사장 하면 자동차 판매하는 사장, 사장 같은 느낌이 들어서 캠핑하는 뭐 차 대표? 예, 요 정도? 음, 제 법인 대표기도 하니까, 예, 대표하면 좀 더 있어 보이기도 하잖아요. 예. <laughs> 그래서 뭐 채널 이름을 캠핑하는 차 대표 요 정도로 지어서, 음, 거기에 맞는, 음, 성격으로, 정체성으로, 어, 콘텐츠를 제작해 올려서 소통하면 어떨까. 예. 아직까지는, 현재까지는 며칠 고민한 해서 내린 정도는 그 정도예요. 예. 그러고 있습니다. 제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뭐 제 사업을 얘기를 말씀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사십 대 중반까지 제가 살아오면서 느꼈던 것들, 그리고 현재 주위에서 뭐 이제 이것저것 잡다하게 이제 뭐 느끼거나, 어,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께 뭐 추천해 드릴 만한 것들, 그런 것들을, 어, 말씀드리는 것도 괜찮겠다, 예, 싶습니다. 음, 그래서 혹시 이제 뭐 컨텐츠 내용이 조금 이제 중구난방 좀 산만해지더라도, 어, 애정을 갖고, 근데 오면서 이제 이것저것 어제 며칠 전부터 이제 계속 고민을 했는데, 아, 그러면 이제 첫 스타트를 뭘로 해야 될까를 했을 때 이제 뭘 말씀드려야 될지는 잘 모르겠긴 해요. 예.
예를 들면 요새 제가 이제 사업이 잘 돼서 잘 나간다 그러면 뭐 사업 성공 비결 뭐 이런 것들 말씀드리면 딱 좋은데, 제일 좋은데 요새 그렇지 않거든요. 예. <laughs> 그러지 않는데, 어, 그런 걸 말씀드리기는 그건 안 맞는 것 같고, 그렇다고 아, 어, 이렇게 하면 망한다 이런 주제로 <laughs> 말씀드리기도 애매하고, 음, 어쨌든 이제 캠핑을 다니면서 뭐 다양한 주제로 사십 대 중반의 남성이 이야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주제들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